전신을 늘려 활력을 주는 야자나무 자세입니다. 두 발을 골반 너비나 균형 잡기 좋은 자세로 벌립니다. 두 손 가슴 앞에서 깍지 껴서 머리 위로 쭉 늘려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발 뒤꿈치를 들어 척추를 길게 위로 늘립니다. 숨을 내쉬며 뒤꿈치를 아래로 내립니다. 숨을 내쉬며 상체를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기울여 늘려줍니다. 이때 왼쪽 어깨가 앞으로 나오지 않게 유의합니다. 숨을 마시며 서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아랫배 힘주며 뒤꿈치를 들어봅니다. 호흡을 자연스럽게 하고 날숨에 뒤꿈치를 천천히 내립니다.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왼쪽으로 늘려줍니다. 골반이 오른쪽이나 왼쪽 어디든 치우치지 않게 하고 원위치로 서서히 돌아옵니다. 들숨에 뒤꿈치를 들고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 숨을 내쉴 때 왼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숨을 마시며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천천히 양손 옆으로 뻗어내리며 뒤꿈치를 내립니다. 눈을 감거나 가볍게 뜨고 몸 전체의 흐름을 바라봅니다. 전신 순환이 살아나고 온몸에 활력이 들어옵니다.